공간이기도 하고 세계유산 보호를 위해서 평일날에는 지금처럼 시간제 관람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에 맞춰서 다 함께 입장하셔서 또 다 함께 50분 정도 해설 들으시고 또 다 함께 퇴장하는 제도이지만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 그리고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은 일반 관람일로 그날은 자유롭게 둘러보실 분은 둘러보시고 해설을 들으실 분은 들으시게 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 제 말 잘 들리시나요?
예.
네. 네. 여러분들이 찾아주신 종묘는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 총 83분의 혼이 깃든 신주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던 국가사당이었습니다. 종묘의 한자의 뜻을 풀이해보면 한자 국어 옆에 좀 적혀 있고요. 여기 오른쪽 일본어에 조금 더 크게 적혀져 있습니다. 종은 어떤 종, 묘는 사당묘로 최고의 사당이라는 뜻입니다. 유교에 의하면 우리 사람들은 혼과 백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일생을 살다가 돌아가시게 되면 이 혼과 백이 분리가 되어서 혼은 하늘로 돌아가시고 백은 땅으로 돌아간다고 하였습니다. 조상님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이 도의 근본이었기 때문에 사당을 지어서 이 혼을 모시게 하였고 무덤을 만들어서 백을 모시게 하였습니다. 같이 움직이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백을 모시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낼 때 향을 피워서 하늘에 계신 혼을 모셔오고 물을 따라서 땅에 계신 백을 모셔오는데 육신은 이미 썩어서 흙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 혼백이 머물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몸을 대신해서 나무로 신주라는 것을 만들어서 위패라고도 합니다. 그 신주에 조상의 혼백이 깃들게 하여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효를 중시하는 유교로 나라를 다스린 조선에서는 왕과 왕비가 돌아가시게 되면 궁궐에서 3년상을 치른 다음 그 신주는 궁궐에서 종묘에 옮겨와서 왕실의 조상신으로 모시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옥패는 한양도성 밖에다가 왕릉을 만들어서 모시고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래서 종묘에서도 제사를 지냈고 왕릉에서도 제사를 지냈습니다. 이 종묘는 왕이 직접 조상님에게 제사를 지내는 곳임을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장소로서 나라를 새로 세우게 되면 그 나라의 수도에 제일 먼저 지키하였습니다. 그래서 1392년 고려를 멸망을 시킨 태조 이성계는 고려의 수도였던 개성의 옛 이름인 개경에서 조선을 세우고 2년 후에 지금의 서울인 한양으로 수도를 옮겨서 제일 먼저 왕이 기거할 경복궁 지을 터를 잡고 그 터를 기준으로 해서 경복궁 터가 남쪽을 보는 방향에서 유교의 예법에 맞춰서 왼쪽에는 종묘를, 오른쪽에는 토지의 신인 사와 곡식의 신인 직에게 제사를 지내는 사직을 짓기 시작해서 그 다음 해에 종묘사직은 경복궁과 함께 완성이 됩니다. 이 종묘는 왕이 대를 이어서 효를 실천하는 공간으로서 사직은 백성들의 생업인 농사가 풍년이 들기를 기원하는 곳으로서 종묘와 사직은 유교 국가에서 나라 그 자체를 상징하는 아주 소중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200년 후에 임진왜란이 일어나게 되어서 종묘와 사직을 모두 불타버리게 됩니다. 불타버린 종묘는 1608년 다시 재건이 되어서 두 번의 증축을 거쳐서 현재까지 400년 동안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 종묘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유교의 종주국인 중국, 유교를 받아들인 베트남, 그리고 류큐 왕국이었던 일본의 오키나와에도 있습니다만 종묘의 건축물, 제례의식, 제례에 사용되는 노래, 음악, 춤이 지금까지 잘 보존이 되어 있는 곳은 조선시대 종묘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가치를 인정을 받아서 종묘가 1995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왕릉도 전부 잘 보존이 되어 있는데요. 총 42기 중에 2기는 북한의 개성에 있습니다. 40기는 우리나라에 있는데요. 또 이 40기를 다 모아서 세계유산에 등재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관람 안내도를 보면서 오늘 해설 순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묘의 부지 면적은 5만 6천 평입니다. 크게 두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왕과 왕비의 신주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중심 건물 3번 정전, 별묘인 4번 영녕전이 있고요. 제사를 준비하던 부속 건물 5번 향계청, 6번 재궁, 7번 전사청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이 현재 이 지역이고요. 여기를 출발을 해서 5번, 6번, 7번을 보시고 3번과 4번을 보신 다음 다시 입구 쪽으로 되돌아오시다 보면 입구 앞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까지 다 함께 오셔서 화장실 가실 분은 가시고 퇴장하실 분은 퇴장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투어 시간은 한 50분 정도 걸릴 예정이고요. 네, 반드시 저와 함께 동행을 하셔야 되고 중간에 끝까지 저와 함께 가셔야 되는데 너무 힘드셔서 뭐 다리가 아프다, 다리에 쥐가 내렸다 하셨을 경우에는 저한테 말씀을 하시면 퇴장하시는 분들 도와드릴 텐데요. 그 외에는 저와 함께 끝까지 동행을 하셔야 됩니다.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 하셔도 되고요. 제 얼굴 안 나오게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녹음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녹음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네, 여러분은 왼쪽에 있는